공포 고모 이야기. 제가 삼 학년, 그러니까 열 살 때 되겠네요. 전 그 당시에 경상북도 봉화군에 살고 있었었죠. 시골 동네라 친척들끼리 모여 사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저희가 마을 위쪽에 살았고 고모가 아래쪽 집에 살았습니다. 저희 아버님의 누나이신 이 고모는 평소에는 사촌형들보다 저를 더 아껴주고 정말 많이 이뻐해줬던 고모시거든요. 저도 엄청 많이 따랐던 기억이 나네요. 제가 하굣길에 우리 집이 더 위에 집인 관계로 고모네 집은 꼭 지나쳐 가거든요. 시골 동네라 하굣길만 한 시간 걸리던 생각나네요. 걸어 올라가다가 냇가에서 개구리 보고 조금 더 올라가다가 코스모스 듣고 좀 더 올라가다가 자갈 멀리 던지기 뭐 이런 거 하고 하여튼 쓰잘데기 없는 짓 하면서 올라가는데 고모 집을 지나칠 때쯤 무의식적으로 한번 쳐다보게 되었는데 고모가 마침 마루에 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인사를 하려고 집안 쪽으로 들어가려는데 이상한 웃음을 지으면서 알아듣지 못할 소리를 내고 계시더군요. 대충 생각해보면 <laughs> 뭐가 이렇게 빨리 빨라 빨라 뭐 이런 말이었던 것 같아요. 참고로 저 의성어는 웃으면서 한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어려서라기보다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모였기에 무섭다기보단 재밌어서 고모 뭐야 장난치지 마, 형들은 아직 안 왔어? 이러고 대답도 안 듣고 그냥 등을 돌려서 집 쪽으로 향했습니다. 저희 집과 고모 집은 십 미터 안쪽 거리입니다. 집에 도착해서는 가방을 풀고 엄마를 찾으려는 순간 들려오는 전화소리. 띠리링 띠리링. 전화를 받자 너 좋아하는 쿠키 해놨어, 먹으러 내려와. 네, 고모였죠. 시골 동네에서 자란 저는 그 당시에 쿠키라는 단어를 잘 몰랐습니다. 고모 그거 먹는 거야? 라고 천진난만하게 물어보았죠. 뚜뚜 그냥 끊더라고요. 그래서 전 엄마가 집에 없는 걸 확인하고 고모네 집으로 향했죠. 지금 생각해보니 고모는 그 산골 마을에서 수십 년을 지냈고 또 전자레인지나 오븐은 있을 리 만무한 상황에서 쿠키를 만들었으니 내려오라고 한 것 자체가 상당히 무서운 상황인 거죠. 고모네 집에 도착했지만 고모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고모! 고모! 계속 불러보고 부엌 쪽으로 들어갔을 때였을 거예요. 여다지 문을 밀어서 문을 열었는데 순간 눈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없나 보다 하고 다시 고개를 돌려서 마루 쪽으로 향하는 순간 이상한 소리를 내며 고모가 큰 식칼을 들고 기어서 절 따라오는 겁니다. 아마도 제가 부엌문을 열었을 때 문 옆에 숨어 계셨었나 봐요. 아, 저는 진짜 그 자리에서 그냥 앉았습니다. 뭐 움직이고 도망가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주저앉게 되더라고요. 그때도 뭔가 알아먹을 수 있는 말을 했다면 모르겠는데 그냥 계속 이상한 신음소리만 내면서 제 코앞까지 왔을 때예요. <laughs> 이런 소리를 내면서 바로 그때 저희 막내 삼촌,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막내 동생이 대문 쪽에서 막 뛰어오는 거예요. 누나 뭐 하는 거야? 안 돼! 그러자 고모는 갑자기 헛구역질하면서 침을 흘리시더라고요. 전 그렇게 목숨을 건지고 저도 한 삼 일을 앓아누웠고 고모도 한 삼 일을 앓아누웠죠. 그런데 아재가 하는 말이 이러면 안 되겠다고 둘 다 죽겠으니 빨리 굿이라도 하자고. 그래서 오 일째 되던 날 저희는 굿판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고모는 방 안쪽에서 저는 마당 쪽에서 같은 곳에서 한 무당이 굿판을 벌였는데 고모 쪽에서 판을 벌이던 무당이 네가 갈 곳으로 썩 물러가라 외치면서 던진 금색 도가 제 앞에 떨어지더라고요. 정확히 무릎 꿇고 있는 저의 바로 앞에. 하여튼 그 뒤에 기억이 없어서 전 여기까지밖에. 귀여우던 고모의 모습, 지금은 둘도 없이 사랑한 고모랍니다. 그래요. 고모가 갑자기 귀신 들려서 땅을 기어오면서 식칼을 휘두르던 모습이 실화라고 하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그쵸? 근데 뭐 이 이야기와는 상관없지만 저는 완전 어릴 때 어머님께서 그 맹장염이 걸리셔가지고 수술을 하러 입원을 하셨어요. 근데 너무 아이들이 어리고 아빠는 또 일을 하러 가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돌봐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는데 어, 저랑 우리 형이랑 둘이서 친척 집에 맡겨줬었어요. 그 한 이 주 정도? 그때 당시에 친척들 뭐 친척 형이나 동생이나 이렇게 있는데 고모께서 혼자서 아이들 네 명을 한두 명도 아니고 다 먹이고 케어하고 했어야 됐는데 참 감사하게도 싫은 내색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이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매일매일 맛있는 간식까지도 준비해 주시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게 지금까지도 또렷하게 기억에 남아있는데 분명히 엄마 품을 떠나서 이 주 동안 이렇게 생활을 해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행복한 기억이라 아직까지도 기억에 납니다. 처음에는 좀 낯설는데도 정말 엄마만큼의 사랑을 주신다라고 느낄 만큼 고모가 너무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을 먹을 때에도 항상 맛있는 음식이 차려져 있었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그 집이 되게 교육열이 있는 집안이었어가지고 고모네가 아침 여섯 시, 막 일곱 시쯤에 일어나면은 한 여덟 시쯤에는 일단은 씻고 모든 준비를 마치고 아침을 먹기 전에 영어 듣기 평가를 합니다. <laughs> 이게, 이게 그때 당시에는 제 주변 친구들이나 주변 뭐 이런 데서는 그런 걸 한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되게 교육열이 좋으셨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시스템이 좋고 컴퓨터가 막 이렇게 막 그런 시대가 아니었거든요. 물론 컴퓨터는 당연히 있지만 그 정도로 막 왜 그때 당시에 온라인 강의 같은 게 뭐 되게 막 발달해 있고 이런 때가 아니었어가지고 뭔가 직접 사오시거나 준비했던 그런 영어 듣기 평가 같은 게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영어 듣기 평가를 시키고 하셨습니다. 공부하라고. 영어 듣기도 헤드폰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어쨌든 약간 잘 사는 집이었고 아침 일곱 시에서 여덟 시까지 아침밥을 먹기 직전까지 한 시간 정도 영어 듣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 애들이 네 명이잖아요. 그래서 제일 큰 사촌 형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 우리 형, 그 다음에 저하고 그 다음에 이 사촌 동생이 영어 듣기를 했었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어느 정도 한 십오 분 정도씩만 하면 됐거든요. 그래서 넷이서 나눠가지고 십오 분 정도씩 하고 아침밥을 먹는데 그 이 집 특징이 뭐냐면 사촌 형도 그렇고 사촌 동생도 그렇고 고기가 반찬으로 나오지 않으면 밥을 먹지 않는 집이었어요. <laughs> 우리 집은 그렇진 않았거든. 근데 워낙에 어릴 때부터 맛있는 걸 많이 이제 잘 먹고 자란 좀 부유한 집이다 보니까 고기 반찬이 일단 밥상에 나오지 않으면 밥을 거부하는 그런 정도의 집이었는데 덕분에 뭐 고기 실컷 먹었죠. 그래서 같이 맛있게 밥 먹고 오후 시간에는 뭐 하냐면 그때 이제 어른들은 출근하실 분들은 하시고 고모는 가사일 하시다가 시장 뭐 장 보러 가시거나 이러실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도 딱히 할 게 없는 거야. 그럼 사촌 형이랑 같이 뛰어 놀러 나가요, 밖에. 그래서 막 축구하고 운동장 같은 데 가고 사촌 형 친구도 만나고 막 그랬는데 그 언덕길 같은 데에서 이제 여러분들 뭐 킥보드나 롤러블레이드 같은 거 있잖아요. 애들이 타고 다니는 거. 그런 거 이제 그 사촌 형 집 앞에 있는 언덕길이 차가 올라가기 좋게끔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었어요.
그거는 미끄러지지 말라고 그렇게 돼 있는 건데 그때가 하필 겨울이었거든요. 근데 눈이 오는 날에는 거기가 되게 꽝꽝 얼고 미끄러지기 좋게 바뀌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울퉁불퉁하게 해놓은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뭐 킥보드가 됐든 롤러블레이드가 됐든 롤러를 타고 거기를 쑥 내려가는 거를 사촌 형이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무섭잖아. 그래서 어 저게 어 저걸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서 형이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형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섭대요. 나도 해봐야지 하는데 나는 좀 다리가 후들거리는 거야. 하다가 중간에 도중에 넘어져서 무릎 까지고. 그래서 그날 이제 사촌 형은 고모한테 혼났습니다. <laughs> 왜 동생들한테 그런 거 보여줘가지고 그랬더니 시킨 적 없다 사촌 형이 그랬는데 애들이 너가 하면 당연히 따라하지 하면서 사촌 형이 혼났던 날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 집에 있는 동안에 사촌 형이 어떠한 모험이나 이제 우리 앞에서 멋있어 보이는 행동을 이제 금지했었어요. 그때 당시 멋있어 보이는 행동이죠, 우리한테는 영웅적인 모습이었다고. 근데 이제 그런 거 금지당했고 어딜 가더라도 위험한 행동은 절대 하지 말아라라고 신신당부를 받아서, 왜냐면 제 무릎팍이 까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놀이터를 같이 갔는데 거기서도 미끄럼틀을 탈 때도 정말 조심히 타야 된다고 막 사촌 형이 절대 오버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관리 감독 하에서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고 나서 들어오니까 저녁으로 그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이라고 하죠. 케이에프씨에서 나올 만한 그런 치킨. 근데 그거를 정말 저는 신기한 게 그때 당시에 그거를 집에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 고모님이. 도대체 어떻게 해내신 건지 <laughs> 모르겠는데 집에 딱히 특별한 장비가 있었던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런 치킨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집에서 치킨을 만든다고 하면 치킨보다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쉬운 백숙이나 이런 걸 해주실 텐데 정말 말 그대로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을 만들어주셨어요. 튀김옷이 제대로 입혀져 있고 이제 후추나 소금 간이 잘 되어 있고 그 튀김의 이런 울퉁불퉁한 질감도 어느 정도는 표현이 돼 있었어요. 완벽하게는 아니었지만. 그래서 그걸 보면서 와, 고모는 정말 천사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잘 만드시고 이렇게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그럴까. 사실 우리가 친자식이 아닌 거를 우리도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친척 관계인 거를 어리더라도 이해는 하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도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맛있는 음식을 잘해주시고 사랑으로 아껴주실까 보듬어 주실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화장실 가서 뭐 용변 보는 거나 샤워하는 거, 목욕하는 거나 이런 것도 다 챙겨주시고 오전에 나가서 놀다 오고 다음에 오후쯤에 수학 공부하거나 영어 공부, 과학 공부하는 그런 문제집 푸는 시간이 또 있었어요. 그 집에는. 그 룰이 있어, 그 집에. <laughs> 그래서 실컷 놀다 오면은 뜀박질을 하고 오면은 씻은 다음에 그냥 이게 널브러지는 게 아니고 공부 시간이다 하면서 이제 공부를 시키세요. 그러면은 각자 그 집이 조금 그래도 그렇게 좁진 않았으니까 이제 공부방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책상 딱 준비되어 있는데 들어가서 수학 문제 풀고 모르는 거는 고모한테 물어보렴 해서 고모한테 물어보고 하다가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공부가 하기 싫었다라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공부가 어려웠을 뿐이지 아 하기 싫어 하면서 꾀병을 막 내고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고모가 제가 이제 머리가 아파요 고모 이렇게 어 어디 보자 하면서 열 있나 그래서 머리 짚어보니 약간 미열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약을 먹기에는 좀 그러니까 이렇게 미열인데 약 먹으면 오히려 안 좋다고 잠깐 쉴까 하더니 그 침대에서 저를 눕혀주시고 고모도 옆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머리 만져주시고 토닥토닥 하면서 재워주셨어요. 어, 이게 아직도 기억이 나네.
근데 그때 이제 느낀 거지. 아, 이분이 정말 우리 친엄마는 아니지만 어떻게 이렇게까지 사랑해 주실 수가 있지? 저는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실 아프면 어 그래 여기서 누워서 자렴 할 수도 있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안아주시면서 토닥토닥 하면서 돌봐주신 것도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침대에서 같이 잠들었어요. 근데 이제 깨고 나니까 저 혼자만 이제 이불 덮고 머리에 물수건 올려놓고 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무서운 거예요. 깨어났는데 우리 집이 아닌 거야. 어? 여기 어디지? 했는데 아, 여기 고모네 집이지? 하고 그때 이제 다시 정신 돌아와서 문을 열고 나오니까 저녁 먹으라고. <laughs> 그때 아, 정말 고모가 너무나도 감사한 분이구나 하면서 나가서 밥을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이제 친척이니까 사촌들이랑 우리 형이랑 저랑 넷이서 다 같이 둘러 앉아가지고 저녁을 먹는데 항상 이제 그때 뭐 케이비에스나 이런 데서 애니메이션 같은 거 틀어주는 거 같이 보고 저녁 시간인데 그렇게 보면서 뭐 맛있는 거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그때 마지막으로 기억났던 거는 저녁 시간에 그거 먹었어요. 열라면 먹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애기들이니까 라면을 좋아하잖아요. 어릴 때는 라면 다 맛있지. 그래서 그때 당시에 열라면을 먹었는데 그 집이 열라면을 좋아하더라고요. 지금도 어디 가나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찾아보면 열라면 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게 너무 매운 거예요. 그래서 처음 먹어보는 열라면이었는데 사촌 형이 먹다가 딱 매웠나 봐. 그러더니 물을 벌컥벌컥 마셨어요. 그러고 나서 우리들한테 해줬던 얘기가 뭐냐면, 잠깐 우리도 물을 따라서 마시려고 형! 형 우리도 물! 그랬는데 잠깐! 사촌 형이 절대 물을 마셔서는 안 돼. 이건 경고야. 왜? 뭐 너무 매워서 물을 먹겠다는데 매우면 물 먹어야지. 그랬더니 아니야, 이 라면은 이 라면을 먹고 매운 기가 올라왔을 때 물을 마시면 더 매워져 라고 하는 거예요. 에이, 그런 게 어디서 거짓말하지 마. 그래서 우리가 계속 거짓말하지 말라고, 우리 물 못 먹게 하려고 장난치나 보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럼 너가 한번 라면 국물 마신 다음에 물 마셔보라고 해서 형이랑 저랑 둘 다 라면 면만뿐만이 아니라 국물을 한 모금 꿀꺽 하고서 아 매워 하면서 물을 한번 마셨어요. 그랬더니 그 매웁고 아린 맛이 있잖아요. 혀, 혀가 공격당하는 <laughs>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따끔하면서도 아린 그 매움이 물을 마시니까 좀 더 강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물을 마셨는데 더 세지는 거지? 근데 이거는 기분 탓이 아니라 정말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어렸을 때니까 혀가 좀 더 약했을 건데 그 매운맛이 너무 공격적이더라고요. 그래서 혀를 좀 공격을 당했다. 그런 생활을 뭐 운동도 하고 같이 나가서 뛰어놀기도 하고 그러면서 맛있는 밥이 매일매일 나오는 그런 천국 같은 곳이었다. 제가 일기를 그렇게 썼어요. 이 주 동안에 엄마가 병원에 입원하셔서 고모댁에서 있었는데 매일매일 맛있는 게 나오고 사촌들이랑 노는 것도 너무 즐겁고 심지어 공부도 시켜주셨다. 너무너무 행복했다. 고모네 집은 천국이었다. 라고 일기에 써 있어요. 제 일기. 그렇게 <laughs> 얼마나 행복했으면. 그래서 오히려 엄마가 이제 퇴원을 잘 하시고 회복을 잘 하신 다음에 집에 돌아왔을 때 엄마 아빠한테 제가 너무 고모네 집이 너무 행복했다라고 계속 말하니까 천국이라고 두세 번씩 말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오히려 엄마는 서운하다고, 엄마가 아파서 맹장 수술하느라고 병원에 입원해 있었는 동안 넌 그렇게 행복했다 그러고 여기 와서도 거기가 천국이라고 그러냐고 엄마가 조금은 서운하다 그렇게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어, 제가, 제가 고모 입장이었어도 그렇게까지 사랑해 주실 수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차별 없이 어, 본인의 정말 친자식들과 마찬가지로 심지어 오히려 그 사촌 동생 있죠? 사촌 동생이 저를 시샘할 정도로 오히려 더 잘해주셨어요. 더 사랑해주시고 더 아껴주셔서 아, 이 정도면은 지금 생각해보면 그 사촌 동생이 왜 시샘을 했는지 이해가 갈 정도로 그 사촌 동생이 한번 운 적이 있어요. 엄마는 왜 나한테만 말하고 해? 이러면서 설탕이 오빠한테는 왜 아무 말 안 하냐, 똑같이 했는데 왜 설탕 오빠한테는 말 안 하냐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고모가 설탕이는 지금 이 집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잘 모르지 않니? 이렇게 하면서 했더니 이제 사촌 동생만 혼나고 <laughs> 그래가지고 좀 그랬죠. 근데 그 집의 특징 중에 가장 큰 게 키가 커야 된다고 항상 잠을 밤 아홉 시에 무조건 취침이었어요. 그래서 밤이 저녁 시간이 되게 자유 시간이 길지 않았어요. 저녁밥을 먹고 그냥 씻고 나서 아홉 시가 되면 무조건 딱 그 큰 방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네 명이서 나란히 들어가서 자는데 무조건 거기서 딱 아홉 시가 되면 자야 했어요. 그래서 고모나 고모부한테 제가 항상 질문했던 것 같아요. 잠이 안 오는데요? 왜 자야 해요? 아홉 시면. 그랬더니 고모부랑 고모가 아홉 시면 어린이들은 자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알려주시는데 왜 어린이들은 아홉 시에 자야 해요? 제가 또 물어봤어요. <laughs> 악의가 없이 정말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그랬더니 아홉 시에 자야 키가 쑥쑥 큰다 뭐 이렇게 말해주시는 거예요. 그때 당시 키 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었어요. 고모부님이 아이들의 키가 좀 많이 컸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듣고 어, 그렇구나 했었죠. 그래서 너무 뭐랄까 감사하면서도 행복한 그런 이 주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모 이야기가 오늘 나와서 사실은 메인 컨텐츠와 주제와는 관계없는 이야기지만 제 어린 시절의 고모 댁에서의 이야기를 좀 뒤에다가 첨부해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본인들의 친척이나 사촌들에 관한 썰이 있으신 분들은 또 여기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과 함께 재밌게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재밌는 댓글은 또 고정해드릴 테니까 말이죠. 감사합니다.